안녕하세요. 와, 반갑습니다. 우리 양지원 JPL 맞죠?
네.
오늘 양지원 어떻게 보셨나요?
네, 너무
어땠습니까?
완전 최고야.
완전 최고. 근데 그러다 저다 우리 양지원 가수가 장가를 가야 되는데 아직 가면 안 됩니까?
아직 멀었어요.
지금은 가면 안 됩니까?
됩니다.
만인의 여인. 지금은 양지원은 장가 가면 안 된다. 그럼 더 기다려야 되고. 예, 그럼 우리 양지원 가수님한테 뭐 바라는 점 또 내지는 희망사항 뭐 이렇게 한 말씀씩 해주세요.
가요계의 큰 거목이
거목이, 예.
볼수록 희망하지요.
아, 그래요. 또 우리 아, 양지원 잘생겼다, 예쁘다.
그냥 잘생겼어요. 목소리가 너무 섹시해요.
예. 또 우리 아, 항상.
항상 응원합니다. 파이팅!
근데 하나 빠졌어요. 건강해야 됩니다.
아,
제일 중요한 거는 건강이에요. 예, 양지원 건강을 위해서 자, 양지원 화이팅 하고 마치겠습니다. 자, 양지원 화이팅! 예, 인터뷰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 예.